안녕하세요. 킹받는 목소리의 맛옥상입니다. 한국에서 냉동 만두라고 하면 비비고 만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실 겁니다. 한국에 비비고 만두가 있다면 과연 일본에는 어떤 만두가 유명할까요? 그것은 바로 아지노모토의 교자! 일본의 최강 냉동 만두는 과연 어느 정도 맛있을까요? 과연 우리들의 비비고 만두보다 맛있을까요? 옥상이가 한번 맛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만두를 사러 슈퍼에 왔습니다. 만두 열두 개에 세금 포함 이백사십육 엔 정도 하는데 저렴할 때는 백팔십 엔 정도에 팔기도 합니다. 오늘은 운이 안 좋네요. 칙쇼! 같은 만두인데 전자레인지로 돌려서 바로 먹을 수 있는 만두도 있길래 이것도 하나 사줍니다. 얘는 열 개밖에 안 들어있는데 세금 포함 삼백이십일 엔이나 하네요. 건방지네. 일단 구입 완료! 일본 최강 냉동 만두 사왔습니다. 일본에 놀러 오신 분들이 이 냉동 만두를 드시고 싶어질 수도 있는데 숙소에 프라이팬이 없으면 조리를 할 수 없으므로 전자레인지로 돌려서 먹을 수 있는 버전도 사왔습니다. 두 개의 맛 비교도 해보겠습니다. 정말 친절한 유부녀네요. 그럼 프라이팬 조리용 냉동 만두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우선 프라이팬을 준비해주고 만두를 상남자처럼 거칠게 때려 박아준 뒤 언제 그랬냐는 듯 상냥한 손길로 예쁘게 배치를 해줍니다. 정말 가지런하군. 그리고 중불을 유지한 채로 뚜껑을 덮고 타이머로 오 분을 맞춰주고 기다려줍니다. 언제 만들어지지? 언제 만들어지지? 다 됐나? 다 됐나? 얼른 얼른 하야쿠 하야쿠. 오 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길었으므로 그동안 전자레인지로 조리하는 냉동 만두를 만들어주겠습니다. 포장지를 뜯어주고 이 상태로 바로 전자레인지에 넣어준 뒤 육백 와트로 이 분 오십 초 돌려주면 어머나, 벌써 완성입니다. 그동안 프라이팬으로 조리 중인 만두도 다 익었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물을 넣지도 않았는데 프라이팬에 뭔가가 지글지글하고 있습니다. 당황해하지 말고 이대로 중불로 계속 구워주다가 살짝 갈색이 되었다면 완성된 겁니다. 너무 구웠나? 탄 거 아니겠지? 조심스레 접시를 올려주고 민첩하게 뒤집어줍니다. 괜한 걱정이었습니다. 메차쿠차 잘 익었습니다. 프라이팬으로 오 분 정도 구워주면 완성되는 만두와 전자레인지로 이 분 오십 초만 돌려주면 완성되는 만두. 과연 둘 중 무엇이 더 맛있을까요? 그럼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각각 두 개씩 집어먹은 후 촬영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런 망할.
다시 한번 잘 먹겠습니다. 우선 프라이팬으로 구운 만두부터 시식. 워후, 정말 맛있습니다. 만두피가 얇아서 겉은 바삭하며 씹으면 육즙이 팡 터집니다. 간도 잘 되어 있어서 간장 소스 없이 이대로 먹어도 맛있고 겉에 붙어있는 바삭한 날개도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비비고 만두랑 비교해봤을 때 제가 한국인이어서 그런지 비비고가 조금 더 맛있게 느껴지지만 아지노모토 교자는 프라이팬에 올려놓고 오 분 방치해두면 지 혼자 완성이 되면서 자동으로 날개도 붙는 편리한 점과 비비고 만두보다 조금 덜 느끼하고 담백 고소 바삭하다는 점에서 무승부로 끝내겠습니다. 훗! 다음은 전자레인지로 구운 만두 시식.
오호, 이것도 맛있습니다. 프라이팬으로 구운 만두보다 살짝 더 기름진 맛이고 만두피가 바삭하진 않고 살짝 쫀득합니다.
음.
이건 이것대로 맛있네요. 하지만 저는 쫀득한 식감보다 바삭한 식감을 더 좋아하고 무엇보다 프라이팬 조리 만두보다 두 개나 적으면서 가격이 더 비싼 점에 저는 프라이팬 만두에게 승리를 안겨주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하지만 굽는 게 번거롭고 귀찮으신 분들께는 전자레인지 만두 쪽이 점수가 더 높을 수도 있겠네요.
음.
중간부터 맛의 변화를 주겠습니다. 식초, 불닭소스, 야키니쿠 양념을 준비해줍니다. 야키니쿠 양념 한 수저, 불닭소스 한 수저, 식초 한 수저에 단맛을 조금 더 추가하기 위해 매실청은 반 수저 넣어주고 슈바바바 섞어주면 매콤 간장소스 완성! 바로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불닭소스는 배신을 하지 않는군요. 매콤, 새콤, 달콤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술을 잘 드시는 분들은 여기서 맥주를 꺼내시겠지만 술을 못 마시는 유부녀는 조용히 밥을 준비합니다. 긴 접시 위에 밥 한 공기를 예쁘게 펼쳐주고 아까 만든 소스를 밥 위에 뿌려준 뒤 만두들을 올려주고 힘차게 자란 파를 먹을 만큼 수확해서 만두 위에 솔솔 뿌리고 마무리로 참기름을 살짝 뿌려주면 초스피드 만두 덮밥 완성! 하하하하, 너무 맛있겠다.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음.
정말 지리는 맛이네요. 밥이랑 정말 잘 어울립니다. 조금 더 매워도 맛있을 것 같아서 소스를 더욱더 뿌려서 먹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 전혀 안 보입니다. 술을 좋아하는 분들은 여기서 맥주를 꺼내시겠지만 술을 못 마시는 유부녀는 조용히 제로칼로리 음료를 꺼냅니다. 박카스 맛이 나는 맛있는 음료수입니다. 지린다. 그럼 배가 많이 고프니 스피드를 올려보겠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잘 먹었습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비비고 만두 대 아지노모토 교자 대결은 무승부이고 프라이팬용 교자 대 전자레인지용 교자 대결은 프라이팬용 교자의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입맛이 전혀 다르므로 이 승부는 애초부터 매우 무의미했습니다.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라를 떠나 만두는 항상 옳습니다. 그리고 살이 겁나 찝니다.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다시 해야겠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맛옥상이었습니다.